할렐루야. 네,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위에 우리 주님의 축복과 평화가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우리 열왕기상 21장은 이제 아합 왕이 욕심을 내어서 나봇이란 사람의 포도원을 빼앗으려고 한 그런 기사의 내용입니다. 사실 아합은 지금 하나님의 사람의 저주를 들었지만 그 뭔지 잘 몰라요. 그리고 의기양양한 거예요. 왜? 지금 아람의 벤하닷 왕을 싸워서 두 번이나 이겼거든요. 그리고 자기가 아주 또 그에게 인심을 베푸느라고 그를 용서하고 풀어주고 그리고 경제적 이득까지 얻었어요. 그러니까 나라의 이득이 된 거예요. 지금으로 말하면 경제를 잘하고 무역을 잘해서 이게 GNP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훌륭한 왕이죠. 그러니까 자기는 누릴 자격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그 왕궁 옆에 아주 보기 좋은 탐스러운 포도원이 있는데 늘 그게 탐이 나는 거예요. 저걸 뺏어야 되는데, 저걸 뺏어서 내가 정원으로 사용해야 되는데 늘 그런 욕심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성경에도 남의 것을 이렇게 탐하지 말라 그랬는데 아합의 마음에는 그 탐욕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빼앗고 싶어. 그래서 처음에는 아주 신사적으로 점잖하게 나봇을 불러서 그 포도원을 나에게 팔지 않겠느냐, 나에게 달라. 그럼 내가 더 좋은 포도원을 너에게 주겠다. 그리고 아니 그걸 싫어하면 내가 엄청난 돈을 너에게 주겠다. 대가를 치르겠다는 거예요. 강제로 뺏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아합이 굉장히 훌륭하지 않습니까? 근데 나봇은 그것을 왕에게 팔 수가 없어요. 왜? 이 포도원은 누구로부터 물려받은 것이기 때문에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것이고 이건 하나님이 주신 우리 가정의 가문의 기업이에요. 이건 세상에 백만금을 준다고 해도 이건 내어줄 수 없는 거예요. 이건. 왜? 이건 하나님이 우리 가문에 주신 하나님의 기업이고 하나님의 분깃이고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거예요. 요즘이야 뭐 땅값만 많이 쳐주면 뭘 못 팔아, 선산을 못 팔아, 뭘 못 팔아, 시골 땅이고 다 팔아버리고 그냥 근데 서울로 가버린다고. 그런데 나봇이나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통은 그렇지 않았어요. 땅이라는 건 누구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 그렇다고 이제 요즘 뭐 이 공개념이란 말을 하는데 그거하고 조금 개념이 달라요. 그래서 뭐 토지를 공영제로 해서 이제 개인이 소유 못하고 이제 나라의 것으로, 그건 자칫하면 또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로 갈 수가 있어. 근데 성경이 말하는 건 그런 게 아니에요. 국가가 땅을 관리하는 개념이 아니라 땅이라는 건 누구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내가 사용하고 경작하다가 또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내 후손에게 물려주는 거예요. 국가가 관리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는 모든 땅은 국가의 것이에요. 국가가 빼앗는 거예요. 국가가 주인이야. 그래서 북한의 백성들은 땅이 없고 뭐예요? 이런 농장에 가서 이런 일하는 거예요. 거기 가서 얼마 일하고 세 받아오는 거예요. 그게 농장. 그 주인은 국가고 김정은이가 주인이에요. 그 오해하시면 안 돼요. 요즘 뭐 토지 공영제를 말하는 분들 많이 있는데 그거는 성경의 사상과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건 전혀 다른 거예요. 그분들이 말하는 개념하고는 다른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누구도 국가도 탐할 수, 왕도 남의 개인의 사유를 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봇은 믿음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을 내가 어떻게 너에게 파느냐, 이럴 수 없다는 거예요. 제가 한번 성경을 읽어볼게요. 레위기 25장 23절인데 여기 표시를 해놓으시고 여러분이 한번 읽으시는 게 좋지 않겠어요? 자, 레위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25장 23절. 오늘 본문은 붙들어 놓고 25장 23절, 185쪽이네요. 레위기 25장 23절을 한번 찾아보세요. 레위기 25장 23절, 하나님이 토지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자, 23절을 같이 읽죠. 시작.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어찌 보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소작농과 같은, 토지의 주인은 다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함부로 팔 수 없어요. 하나님의 것을 내가 어떻게 팔아요? 그런데 부득이해서 그것을 팔 경우도 반드시 돌려받아야 돼요. 자, 24절 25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무르기를 허락할지니 만일 네 형제가 가난하여 그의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와서 그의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이 무른다는 것은 대속의 의미도 있는데 고엘이라는 이제 사상이 있는데 돌려받는 거예요. 돌려받는 거. 그러니까 내가 너무 가난해서 땅을 할 수 없이 남에게 넘겨줬어요. 그러면 친족 가운데 힘 있는 자가 다시 그걸 찾아주는 거예요. 찾아서. 이 고엘 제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룻기서에 보면은 나오미의 가족이 모압에 갔다가 망해가지고 돌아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자기 기업 물을 자를 찾는데 그걸 누굴 찾은 거예요? 보아스를 찾은 거예요. 유력한 사람. 그래서 보아스를 자기 과부된 며느리와 결혼시켜서 그 대를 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 고엘 사상의 마지막은 어디로 가는 거예요? 예수님께로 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영원한 기업 물을 자고 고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잃어버렸던 자유와 모든 것을 예수님이 다 찾아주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 영원한 기업 물을 자예요. 그 토지라는 것은 팔면 안 되고 부득이 너무 가난해서 팔렸더라도 다시 찾아야 돼요.
기업, 자기 힘 있는 유력한 자기 친족들이 찾아주는, 형제가 찾아주는 것이고, 그것도 안 되면 마지막 희년째, 50년째 다시 원주인에게 다 돌아가요. 그때는. 그게 성경의 정신이야. 그것은 토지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누가 영원히 개인이 소유할 수 없다는 것이야. 다시 이제 돌아가죠. 열왕기상 21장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나봇은 그것을 아합 왕에게 팔 수도 없고 넘겨줄 수도 없는 거예요. 그만큼 이 포도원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주 중요한 기업이고, 우리가 이제 시골에서 옛날에 농사를 많이 짓잖아요. 뭐 밭농사도 짓고 이렇게 했는데 그게 우리의 주업이야. 그게. 그래서 아무리 그래도 농토는 팔면 안 돼. 가난해도 농토가 있어야지 농사를 짓고, 농토가 없으면 자기 후손들은 뭘 먹고 살아요. 그렇잖아요. 이 포도원이 우리에게는 농토와 같은 거예요. 거기서 거기가 수입원이에요. 그래서 포도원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이 포도 농사를 통해서 그들은 생업을 유지했다는 거예요. 생업. 이 포도원은 유대인들에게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과일 중에 제일 중요한 게 포도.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비유를 해도 포도나무 비유를 말씀. 왜? 포도나무는 그렇게 중요한 것이고 포도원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의 비유에도 포도원 농부의 비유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 중요. 포도원에 일하러 가는 거예요. 아침에 가고 저녁에 가고. 또 어떤 사람이 포도원을 소작농들에게, 농부에게 맡기고 먼 나라로 여행 갔다. 그 포도원이 그때가 내가 수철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수확을 해서 가을철에 농사를 해서 수확을 안 보내. 그래서 종을 보내니까 쫓아보내. 또 보내니까 또 때려서 죽여서 보내. 세 번째, 내 아들을 보내면 괜찮겠지. 그 아들이 누구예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에요. 근데 그들은 이게 포도원 주인의 상속자니까 이놈을 죽이면 포도원이 영원히 우리의 것이 될 것이다. 그래서 아들을 죽였어요. 포도원 밖에 죽였어요. 그러니까 주인이 와서 군대를 이끌고 와서 그 농부들을 다 진멸하고 그 포도원을 다시 찾는 거예요. 야, 이 포도원이 뭘까요? 하나님의 나라고 오늘 이 땅의 교회요, 우리의 영원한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이 포도원을 함부로 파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봇은 이 포도원을 팔 수가 없어. 왜? 우리도 그래요. 신앙을 못 파는 거예요. 주일날 교회 가지 말고 나하고 골프 치고 나하고 저 땅 보러 가다니자고 그러면 내가 그냥 수익의 50%를 주게. 그래도 못 가는 거예요. 왜? 우리는 포도원을 팔면 안 돼. 세상에 억만금을 줘도 우리는 이 신앙을 팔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신앙. 그러니까 나봇은 율법을 잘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진실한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에도 너희 땅을 팔지 마라.
조상 대대로 온 그것을 남에게 함부로 팔지 말지니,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 때문에 나봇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다가 결국은 순교당한 순교자와 같은 거예요. 이걸 이해하시면, 자, 우리 이제 조금 성경을 좀 읽어볼까요? 1절, 2절, 1절, 2절, 3절 한번 이어서 읽어보죠. 시작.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이스라엘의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의 왕 아합의 왕궁에서 가깝더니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포도원이 내 왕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채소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내게 줄 것이요 만일 내가 좋게 여기면 그 값을 돈으로 내게 주리라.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 누가 금하신 거예요? 여호와께서 금하신 거예요. 내 조상의 유업은, 내 조상의 분깃은 함부로 남에게 팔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아합이 답답한 거야. 하나님의 말씀 율법 때문에 저가 내게 포도원을 안 줘. 근데 이 포도원을 이제 사가지고 뭐 하려고 그래서 2절에 보니까 채소밭을 삼게 하라. 채소밭. 이제 이건 채소밭으로 나왔지만은 실제는 정원이에요. 정원. 풀을 나무를 많이 심어서 아름답게 만들어 놓은 자기 정원을 좀 넓히고 싶은 거야. 왕국이 좁으니까 옆에 포도원까지 다 하면 내 정원을 넓혀가지고 내가 마음껏 이제 거기서 즐길 것이다. 내 인생을. 왜? 전쟁도 두 번이나 이겼는데 내가 못할 게 뭐 있어 이제는 내가. 어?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 정원을 뭐 하는 데 쓰느냐? 우상 숭배하는데 정원이 쓰였다는 거 아세요? 정원. 주로 우상 숭배 장소로 이용된 것이 그 시대의 정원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떤 아합은 뭐 여러 가지 목적 때문에 그 포도원을 달라 그러는데 나봇은 내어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아합이 좀 어린애 같아. 성격적으로 어떤 짓을 하는지 보세요. 자기가 원하는 걸 못 얻으면 꼭 이런 사람들이 있어. 한번 여러분이 자신의 모습이 아닌지 한번 읽어보세요. 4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아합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내 조상의 유산을 왕께 줄 수 없다 하므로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아니하니. 애들은 자기가 원하는 거 안 되면 학교 안 간대. <laughs> 밥도 안 먹는데 굶는데 굶어 죽겠대. 그러면 엄마가 가서 얘야 뭐 원하는 게 뭐냐? 신발 20만 원짜리 신발 사줘. 알았어 알았어 사줄게. 밥부터 먹고. 이러지 않습니까? 이 어린애 모습이야. 어린애. 이 아합이 이 어린애예요. 우유부단해요. 그러니까 누가 또 와서 이렇게 엉덩이 쳐주면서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애기 이러면 안 되지, 빨리 밥 먹어, 내가 찾아줄게 포도원. 이게 누구예요? 이세벨이 엄마 노릇 하는 거야, 부인이. 그러니까 이 모든 일은 이세벨이 다 저질러. 아합은 그냥 부인이 하자는 대로 따라가는 이 줏대 없는 남자. 아니, 공처가는 하여튼 공처가 클럽은 아합에게 속했다고 알아시면 돼요. 근데 이세벨은 또 부인이 너무 기가 세. 그래가지고 막 우상 숭배에다 모든 걸 그냥 다 자기 마음대로 퍼뜨리는 거예요. 그리고 아합이 원하는 걸 찾아줘. 그러니까 이 못된 여인이 이세벨이라는 거예요. 이세벨. 자, 우리 5절 6절 한번 읽어보죠. 5절 6절입니다. 시작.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나오와 이르되 왕의 마음에 무엇을 근심하여 식사를 아니하나이까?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네 포도원을 내게 주되 돈으로 바꾸거나 만일 네가 좋아하면 내가 그 대신에 포도원을 네게 주리라 한즉 그가 대답하기를 내가 내 포도원을 네게 주지 아니하겠노라 하기 때문이로다. 이제 경과를 설명하는 거예요. 아, 나봇이 나한테 포도원을 안 판대. 나 어쩌면 좋아. 나 그거 갖고 싶은데. 그러니까 이세벨이 뭐라고 한마디 해요. 자, 이세벨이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주의해서 보세요. 7절입니다. 7절 시작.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이르되 왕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시나이까? 일어나 식사를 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리다 하고. 이세벨은 안 되는 게 없어. 내가 다 주겠다는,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 당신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 왕이 맞습니까? 아, 당신이 왕이야? 뭐 왕이 이렇게 쪼째해. 그거 가지고 밥도 안 먹고 누워있고 말이야. 이런 식이에요. 이세벨은 대포가 커요. 근데 악한 여인이에요. 우상숭배에 아주 표상이 되는. 난 이세벨이 늘 불만이 왜 성이 이씨인지 모르겠어. 그냥. 아, 같은 이씨 중엔 이런 사람이 없는데 이세벨이 종종 등장을 해서 저를 괴롭게 해요. 그러더니 이세벨이 아합의 이름을 빌려가지고 편지를 써서 그 마을의 장로와 귀족들에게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는 어떻게 음모를 꾸미는 거예요. 나봇의 포도원을 강제로 뺏는 이 아주 악한 여인이에요. 이 여인이 남의 것을 그냥 강탈하는데 그것도 율법의 이름으로 죄를 둘러씌워서 그를 의해서 포도원을 뺏는 거예요. 자, 9절과 10절입니다. 9절과 10절 시작. 그 편지 사연에 이르기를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힌 후에 불량자 두 사람을 그의 앞에 마주 앉히고 그에게 대하여 증거하기를 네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게 하고 곧 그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라 하였더라.
그 지역의 장로와 귀족들에게 은밀하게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왕의 이름으로. 그래가지고 나봇을 끌어다가 재판정에 앉히고, 그리고 비류들을 불러다가, 불량자가 비류예요. 건달들 돈 주고 시키면 뭐든지 하잖아요. 가끔 거짓 증언하는 사람들이 있어. 돈 받고 그냥 자기 안 했는데 했다 그러고 봤다 그러고 이래가지고 생사람 잡는 사람들이 꼭 있어. 이런 비류들을 불러다가 이 사람이 뭐에 대해 하나님을 저주했다, 왕을 모독했다는 거예요. 그 당시 하나님을 저주한다는 건 이건 어마어마한 죄예요. 또 왕을 모독하는 것도 어마어마한 죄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세우신 왕을 모독한 그 사람은 어떤 벌에 처하는지 보세요. 돌로 쳐 죽이라는 거예요. 무서운 거죠. 그러니까 생사람을 잡는 거예요. 거짓 증인을 내세워서. 자, 이거를 보니까 여러분이 누가 생각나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거짓 증인을 내세워서 누구를 고발했어요? 예수님을. 예수님을 고발한 거예요. 오늘 성경은 바로 그 사실을 미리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아무런 죄가 없는 하나님의 나라에 증거하던 예수님, 자기의 하나님이 주신 포도원을 잘 간직하기를 원했던 나봇을 불러다가 재판정에 죄인의 자리에 앉히고 새벽부터 신문을 하고 거짓 증인을 내세워서 그를 죽이려고 하는 거지. 얼마나 무서운 음모가 이미 구약에서부터 이게 바로 사탄의 음모예요. 사탄의 음모. 하나님의 나라를 강탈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마음에서 신앙을 빼앗고 천국을 빼앗기 위해서 사탄은 이렇게 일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어떻게 실행하는지 보세요. 11절부터 13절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한번 다시 읽어보세요. 11절부터 13절 시작. 그의 성읍 사람 곧 그의 성읍에 사는 장로와 귀족들이 이세벨의 지시 곧 그가 자기들에게 보낸 편지에 쓴 대로 하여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히매 때에 불량자 두 사람이 들어와 그의 앞에 앉고 백성 앞에서 나봇에게 대하여 증언을 하여 이르기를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매 무리가 그를 아멘 성읍 밖으로 끌고 나갔어. 우리 예수님 어떻게 해요? 영문 밖 골고다. 그렇죠? 찬양에도 있잖아요. 영문 밖 골고다예요. 영문이라고 예루살렘 성문 밖에라는 거예요. 성문. 거기서 돌로 쳐 죽인 거예요. 거짓 증인을 내세요. 특별히 12절에 보니까 금식을 선포한 거예요. 백성들에게 위기의식을 주려고 금식부터 선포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히매 죄인의 자리, 이 재판정 피의자의 자리예요. 예수님을 그들은 피의자에 앉히고 신문하는 거예요.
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거짓 고소, 거짓 증인을 내세운 거야. 한두 명이 아니야. 그러니까 거짓 증언자들의 말도 나중엔 다 달라. 그냥. 그리고 엉터리 재판을, 불법 재판을 그 새벽부터 그냥 그렇게 해서 재판을 빨리 끝내버리고. 오늘 여기도 마찬가지. 우리가 보통 재판이라는 건 뭐예요? 지방법원, 또 고등법원, 대법원, 이 절차가 있는 거. 왜? 한 사람의 이 죄를 다룬다는 건 신중한 얘기예요. 그래서 검사가 그의 죄를 고발하면 또 변호사가 그의 죄에 대해서 변호를 해. 근데 여기 변호사가 없어. 그리고 자기들만 일방적으로 거짓 증언자를 세우는 거예요. 그럼 나봇도 증언을 세워야 돼. 거짓 증언, 자기 증인을 세워서 자기 죄가 없다는 걸 해야 되는데 나봇의 증인은 아무도 없어요. 나봇은 변호사도 없어요. 그 일방적인 재판, 일방적, 꼭 공산당식 재판. 이래가지고 그냥 재판을 끝내고, 그리고 그를 어떻게 해요? 끌고 가서 돌로 쳐 죽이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 이렇게 죄를 덮어씌워서 변호할 기회도 주지 않고, 어찌 보면 예수님의 재판을 미리 보는 것 같아요. 예수님을 성문 밖으로 끌고 가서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거예요. 참 무서운 재판이죠. 예수님도 이렇게 희생당한 것이, 어찌 보면 나봇이라는 의로운 사람이 이렇게 이 사단의 무리에 의해서 이렇게 어려운 일을 당하는 거죠. 이 모습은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는 그 모습을 그대로 우리 나봇의 재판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도 하나님의 나라를 전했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저주하고 왕을 저주했다는 건 뭐예요? 예수님도 신성모독죄에 걸렸어요. 하나님을 모독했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은 뭐예요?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고 말한 거예요. 나와 아버지. 그 너가 어떻게 하나님과 하나냐 이놈아. 너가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이냐? 말도 안 돼. 너가 하나님이냐 그러면? 그렇죠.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람의 아들은 사람이고 개의 자식은 뭐예요? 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너가 하나님이냐 이놈아. 뭐 그러는 거예요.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 그러니까 신성모독죄가 성립하는 거예요. 또 이 성전을 헐라 내가 3일 만에 세우리라. 그 신성모독죄로 다 거는 거예요. 예수. 그 의미를 알지 못하고, 그건 예수님이 자기 죽음을 그들에게 미리 말씀하신 것인데, 또 그들은 어떻게 해요? 이 사람이 왕을 저주했다. 왕권을 뺏으려고 그랬다. 반란을 일으키려고 했다. 예수님에 대한 죄목이 정치적이 뭐예요? 자기들이 안 되니까 결국 로마의 총독을 이용해서 가이사의 당신이 신하라면 이 예수를, 왜 자기가 스스로 왕이라 그랬다. 이 나라의 가이사 외에 왕이 어디 있느냐 말이야. 이런 얘기. 그러니까 나봇이 왕을 아합을 모독하고 왕위를 뺏으려고 반란을 획책했다. 뭐 이런 엉터리 의문. 예수님이 가이사를 제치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려고 했다. 이 말도 안 되는. 그렇죠? 그래서 나봇에게도 똑같은 죄명을 덮어 씌워요. 이것이 바로 이세벨이 행한 악한 음모의 모습이에요.
자, 여러분, 오늘 이 불의한 재판을 통해서 결국 나봇은 돌에 맞아 죽죠. 그러니까 구약에서 사람을 돌로 쳐 죽이는 경우는 몇 가지 있다는 거 아세요? 첫 번째는 우상 숭배자는 돌로 쳐 죽입니다. 두 번째, 신접한 자, 박수나 무당들은 돌로 쳐 죽입니다. 율법에 보면. 세 번째는 여호와 이름을 훼방하고 저주한 자는 돌로 쳐 죽입니다. 그래서 스데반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에 대해서, 모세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설교하다가 결국은 하나님을 훼방했다 그래서 돌로 맞아 죽잖아요. 다 이유가 있어요. 또 예수님이 말씀에 간음한 여인을 끌고 왔죠. 간음하는 자는 또 여인은 돌에 맞아 죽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런 나봇도 결국 거기에 의해서 돌에 맞아 죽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돌에 맞아 죽을 뻔했다는 거 아세요? 예수님 말씀하실 때 돌을 들어 치려고 그랬는데 예수님이 피해 가시고 성경에 몇 군데 있어요. 근데 마지막엔 그들이 율법으로는 예수를 죽일 수가 없어. 걸고 넘어갈 수가 없어. 그래서 간음한 여인을 끌어다가 막 예수가 사랑이 많은데 이런 일 어떻게 할 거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그거 못하는 거예요. 또 실패한 거예요. 또 실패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로마의 총독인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이 사람이 자기가 왕이라 그런다. 가이사 왜 우리 왕이 어디 있느냐 해서 정치적으로 결국 예수를 죽여서 결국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도록 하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원래 돌로 쳐 죽이려고 그랬죠. 율법을 어기고 하나님을 모독했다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고난과 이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고 있는 구약의 말씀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포도원은 하나님의 기업이고 오늘날 어찌 보면 교회고 우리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부분, 그것이 바로 포도원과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비유에도 포도원 농부들이 그 포도원을 빼앗으려고 아들을 죽인 이런 얘기들. 그렇죠. 오늘도 사단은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고 교회를 빼앗으려고 얼마나 애쓰는지 몰라요. 얼마나 사람들의 마음 속에서 교회를 무력화시키고 오늘날 교회들을 로타리 클럽처럼 만들려고 얼마나 애쓰는지 아세요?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교회가 교회가 아니야. 교회는 그냥 교회는 친교단체야. 그죠? 우리가 헌금 내가지고 우리가 같이 잘 먹고 잘 살고, 그죠? 또 남들이 보기 그러니까 가끔 구제도 하고 선교사도 몇 명 돕는다 그러고 우리끼리 잘. 그리고 주인 노릇은 장로님이 하시고, 아니 돈 많이 내는 권사님이 주인해. 그냥 목사님은 설교나 하고 그냥 그 교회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디 저 지방에 있는 어느 교회 보면 목회자가 2년마다 한 번씩 바뀌어. 목사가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아이 보내버려. 그러면 그냥 보내버려 그냥. 그것도 다른 사람 데려다가 또 목사하라고. 그거 뭐예요? 누가 주인이야 거기는? 그 교회는 15년째 싸워. 맨날 노회, 총회, 재판권만 올라와 그게. 근데 그분들은 그걸 즐겨. 즐겨.
그 교회가 별로 크지도 않은데 장로님만 엄청나게 많어. 그 맨날 지기들끼리 싸워. 원로 장로하고 시무 장로끼리 싸우고 원로 장로끼리 싸우고 또 시무끼리 싸우고 교인들하고 싸우고 또 마음에 안 들면 또 목사님 내보내는데 사모가 걸음 걷는 게 마음에 안 든대. 그래서 내보내지. 그래서 내보내. 밥 먹는 게 또 마음에 안 들어. 밥을 여우같이 먹어. 그래서 또 내보내. 뭐 이런 식이야. 이 세상 교회지 이게 하나님의 교회예요, 여러분. 이런 교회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거 왜 내보내느냐? 목사님이 말씀도 잘하고 새벽기도도 열심히 인도하는데 왜 내보내려고 그러냐? 아이고, 사모가 인사를 잘 안 해. 장로들한테. 내보내야 돼. 이러면 내보내는 거예요. 목사님 딴 데 가시라. 이 교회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라 예수님이 아니라 장로가 주인이고 헌금 많이 한 권사님이 주인이고 그 교회 건축할 때 땅 내놓은 집사가 주인이고 어느 가문이 주인이고 이건 아니잖아요. 이런 교회가 한국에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그래서 어찌 보면 우리 한국 교회가 이 코로나를 통해서 많이 회개해야 돼. 많이 깨어져야 되고 정말 주님이 주인 되신, 그렇다고 목사가 주인 아니에요. 목사가 어떻게 교회 주인이에요? 예수님이 주인이 되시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 그런 교회를 회복해야 되고 그런 교회를 지향해야 돼요. 그래서 나봇은 어찌 보면 그 시대의 순교자예요. 그는 옳은 것을 옳다고 했고 하나님이 주신 그 분깃을 지키려고 결국 순교당한 인물이 나봇이에요. 자기 신앙과 하나님 주신 그 전통의 기업을 지키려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가 제일 불행한 것은 남에게 집을 뺏기고 땅을 뺏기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내 신앙을 뺏기는 거예요. 신앙. 세상의 신앙을 강탈당한 것처럼 비극적이었어요. 다른 건 다 뺏기고 다 잃어버려도 여러분 하나님만은, 예수 그리스도만은 여러분의 신앙만은 굳건히 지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코로나 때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뺏겼어. 예수를 잃어버려. 아이고, 정부가 교회 가지 말라면 가면 안 돼. 예배드리면 안 돼. 속으로 파지 말래. 밥도 먹지 말래. 아이, 정세균 총리가 시키는 대로 해. 왜 정세균 총리님은 또 이름이 세균이야, 세균. 아주 그냥 그분이 열심히 하지만 이 코로나가 잘 안 없어져. 우리는 정말 <laughs> 그건 제가 그냥 우스갯소리로 한 거예요. 뭐 그분이 훌륭하게 열심히 일하시죠. 그분도 크리스찬이라 그래도 정세균 집사님도, 집사님이 정세균 총리도, 네, 다 이렇게 애쓰는 분들이 많은데 하여튼 우리의 이 신앙이 이 시대에 잘 지켜나가는 것이 아름다운 성도의 본분입니다. 오늘 하나님 주신 아름다운 이 신앙의 전통을 잘 이겨나가고 오늘 이 시대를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